어. 자, 유튜브 여러분들, 유하. 지금 골든코튼이 나온 지 오십이 분이 지났는데 저 고스펙 차량이 있다 해가지고 지금 바로 불안하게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달려왔습니다. 일단은 옵션부터 먼저 확인하고 가겠습니다. 칠, 칠, 칠 점 오, 칠 인, 천삼십오, 천삼십오, 천삼십칠, 부스터 시간 천삼십오, 부스터 충전량 오백구십짜리 골든코튼X 오늘 한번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변함이 없다. 어. 자, 톡톡이 볼게요. 삼백이십사, 삼백이십구. 아, 삼백삼십 한번 뚫어보고 싶은데. 아, 삼백삼십 한번 뚫어보고 싶은데. 기다려봐. 준아, 나 이거 톡톡이 한 번만 해주면 안 되냐? 제 손가락이 썩은 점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어, 예, 어쨌든 저는 삼백이십구까지 나왔는데 뭐 호준이나 뭐 약간 잘 끄는 사람들이 끌면 한 삼백삼십도 나올 것 같아요. 예. 자, 이게 아까 기본을 타고 칠십칠, 기본 칠십칠을 한번 타보는 건데, 와, 근데 부재가 진짜 길어진 게 느껴진다. 여기서, 여기서 하나 애매한데 딱 맞는다, 부재.
삼십사 아니야? 아닌가? 남산 한번 해볼게요. 아, 존나 미네 사람들. 이봐요! 아니 나 기록 뽑아야 되는데. 야, 근데 차 진짜 빠르다. 어. 야, 근데 어떤 차를 갖다 놓고 와도 칠칠칠, 칠칠칠칠 박으면 이 정도 성능 내겠지? 인정? <laughs> 와, 드립 깔끔하게 잘 된다. 차가 좋으니까. 차가, 차가 빠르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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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오. 이게 바로 그, 그 벽 긁기, 벽 긁기 그거라고. 어. 아, 씨. 어, 진짜 좋다. 기본이, 기본이 천칠이었나? 아, 씨야, 기록 봐봐.
어. <laughs> 야, 이제는 삼십사의 시대가 온 것 같아. 이게 옛날에는 삼십사, 삼십오 찍기가 힘들었잖아. 요즘에는 그냥 그냥 간단하게 달려도 삼십오네. 어? 아, 삼십사네. 자, 오늘 골든코튼X 칠칠칠칠 칠칠칠 칠 점 오칠 타봤는데 어, 일단은 확실히 파츠가 고파츠이니까 너무 좋아요. 한 줄 평가를 할게요. 파츠가 사기요.